자, 이번에는 대치동 어둠의 스킬 사 탄. 그래가지고 뭘 할 거냐면 이제 차함수라는 내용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차함수는 말 그대로 뭘 얘기하는 거냐면 요 에프엑스라는 함수랑 지엑스가 있어요. 요 두 개의 차이에 해당하는 함수를 선생님이 이제 지금부터 차함수라고 얘기할 거거든요. 얘네들이 만납니다. 그러면은 요 만나는 점들을 가지고 자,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라는 거를 에이치엑스라고 한다면 요 에이치엑스라고 하는 거는 어디에서 x축과 만나냐면 요 만나는 점들에서 x축과 만나요. 그래서 삼 차랑 일 차를 빼버려도 똑같이 삼 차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금 접하죠. 그래서 요 에이치엑스에 대한 그림을 그려보라고 하면 이렇게 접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 자, 첫 번째 요 에프엑스랑 요 지엑스의 실근, 에프엑스랑 지엑스의 실근은 어, 뭐랑 같다? 이건 이제 그 수투에서 방정식과 미분에서 배우죠. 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영의 실근이랑 같다라는 걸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에이치엑스라는 그림을 그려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차함수라는 걸 이용해서 요 x축과의 교점이 생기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뭘 할 거냐면, 자, 축을 바꿀 거예요. 자, 그럼 이 차함수를 이용해서 어떤 짓을 할 수 있는지 볼게요. 자, 한번 예제를 들어보시면, 자, 축을 바꾼다고 했습니다. 축을 x축을 기존 x축과 좀 바꾸자고 했어요. 자, 그럼 무슨 말이냐면 이 차함수를 이용한 거리곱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차함수를 이용한 거리곱인데 요 에프엑스라는 게 역시 최고차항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요 지엑스라고 하는 식은 이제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에요. 이렇게 썼어요. 그랬을 때 얘네들이 만나는 x좌표들을 영과 이와 삼이라고 했어요. 그럼 내가 에이치엑스라는 거를 뭐로 잡았냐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로 놓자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만나는 그 교점들이 이게 에이치엑스가 x축과 만나는 점들이에요. 그럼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될 거예요. 뭐가? 에이치엑스라는 함수가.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내가 여기서 어떤 거를 구하고자 하는 게 문제냐면, 자, 에프사를 구하는 게 문제예요. 그럼 여기서 에프사라는 걸 구하려면 어, 지금 여기서 만나는 게 영과 이와 삼인데 여기 해당하는 에이치사라는 거를 구하는 거를 어, 앞에 그 일 탄에서 배웠잖아요. 그럼 에이치사라는 건 어떻게 구했냐면 요 사 빼기 영에다가 요 사 빼기 이에다가 사 빼기 삼을 곱했어요. 근데 요 에이치사라는 건 여기다 사를 집어넣어 버리면 에프사 더하기 지사가 되거든요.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뭐였죠? 에프사였죠. 그럼 에프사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요 지사를 넘겼을 때의 값이에요. 그러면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일에다가 플러스 지사를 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가 팔이고요. 지사는 식이 나와 있기 때문에 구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얘네 둘이 더해서 십칠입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어, 지금 그, 요 지금 에프사라는 함수값을 구할 때 어, 차함수를 이용해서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요 에프사라는 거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원래대로 하려 그러면은 뭐 원래대로 하려 그러면은 여기 이 지금 A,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에이치엑스라고 놨을 때 요 에이치엑스라는 거를 x 곱하기 x 빼기 곱하기 x 빼기 삼하고 최고차항 계수를 일이니까 그렇게 잡고 그 다음에 거기다 사를 집어넣어서 다시 계산해서 하면은 똑같은 결과가 나오거든요. 근데 번거롭잖아요. 번거롭기 때문에 우리가 차함수를 이용해서 에프사라는 값을 쉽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원리를 알면 쉽게 이해하기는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원리를 알면 되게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자, 다른 예제를 하나 볼게요. 자, 다른 예제를 하나 보시면, 자, 똑같은 문제인데요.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뭐가 돼 있냐면 요 에프엑스가 이번에는 최고차항 계수가 이인 요런 삼 차 함수예요. 그 다음에 요 지엑스가 이번에는 접해요. 여긴 이엑스 플러스 일입니다. 그랬을 때 에프일을 구하래요. 에프일을 구하라. 여기 만나는 교점이 영과 삼이에요. 그럼 똑같이 할게요. 뭐를? 에이치엑스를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뺀 거로 생각하면 뭐 그림을 그리지 않겠습니다. 일단 뭐 그림을 그려볼까요? 처음이니까. 그럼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뺀 거를 생각하시면 여기 접하잖아요. 그럼 요 삼 차 함수가 지금 영과 삼에서 접하는데 여기가 x축으로 바뀌고요. 영과 삼에서 접해요. 삼에서 접해요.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그릴 수 있고요. 에프일이라고 하는 건 여기 있겠죠. 에이치엑스인데 에이치일을 구하고 싶어요, 먼저. 그럼 에이치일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까지가 이제 일 빼기 영이고 일 빼기 삼의 제곱이에요. 중근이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뭘 해줘야 되냐면, 아, 요까지 됐죠. 근데 요게 지금 에프일에서 지일을 빼준 거예요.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에프일이라고 하는 것은 일 곱하기 마이너스의 제곱이니까 사에다가 지일을 더하면 되니까 여기 얼마가 되는 거죠? 어, 여기 얼마가 되는 거냐면, 어, 지일이 얼마입니까? 지일이 삼이죠. 얘는 삼이에요. 그 다음 최고차항 계수도 생각을 해줘야 되네요. 자, 여기서 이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얼마냐면 이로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이를 곱해줘야 돼요. 이를 곱해줘야 돼요. 그럼 여기가 팔입니다. 그럼 두 개를 더해서 십일이라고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결론을 내리시면 되냐면, 어, 매번 이런 그래프를 그릴 필요가 없이 어, 얘랑 얘랑 접한다. 얘랑 얘랑 접했네. 그러면은 에프일을 구하려면 결국은 여기 지금 만나는 점들까지의 관계가 있네. 그럼 에프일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 최고차항 계수 이에다가 일 빼기 영에다가 일 빼기 삼의 제곱 여기서 접하니까 그 다음 플러스 지일을 해주면 돼요. 알겠어요? 지일을 해주면 되는데 지일이 지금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계산하시면 똑같이 사, 이, 팔에다 삼 더하니까 십일이라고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뭘 했냐면 요 차함수를 이용한 거리곱을 이용해서 우리가 함수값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